종목을 분석해 드릴게요. 지난번에 삐아 종목으로 이제 패턴 공부를 해봤는데요. 최고점 25,400원 6월 14일날 신고가 갱신을 하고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면서 이틀 동안 갭하락을 했어요. 음봉으로. 그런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아랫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빠졌거든요. 그냥 장대 음봉하고 아랫꼬리 달리는 음봉하고는 어저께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이제 의미가 달라요. 그리고 어제 종가에 양봉으로 아랫꼬리 달리면서 장을 종료했어요. 의미 있는 패턴이고요. 오늘 시초가 갭상승 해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이 갭상승해서 시작했는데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는 이유는 당연히 여기 기존의 이제 매물대로 인해서 이제 본전 심리로 이제 물량이 빠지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이제 물량 소화 그리고 조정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갭상승했다는 이유가 어제 시간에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오늘 시초에 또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상승을 안 하냐? 그 뜻은 매물 소화를 더 한 후에 모았다가 끌어올린다는 해석이거든요. 그렇게 해야지만 매물을 소화하기 때문에 끌어올리기에 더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한 방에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리려면은 세력들도 자금을 많이 써야 돼요. 여기 매물대를 많이 뚫어야 되니까. 그리고 모았다가 평단가를 맞춰서 끌어올리는 게 이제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제 평균 단가가 낮기 때문에 수익률이 더 좋죠. 자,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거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스윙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거를 보셔야 되는데요. 0796이라는 종목 투자자 이제 메뉴창이 있어요. 여기 보셔가지고 이게 지금 삐아라는 종목이거든요.
추정 평균가라고 있어요. 이거를 보시면은 뭐 기타 법인, 뭐 내외국인, 뭐 세력들, 사모펀드, 투신, 보험, 금융투자, 기관, 외인, 개인들 평균 단가를 추정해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삐아 현재가가 보시면은 20,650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내 외국인이라고 써있죠. 지금 평균 단가 20,000원에서 뭐 23,000원, 20,000원, 19,000원, 14,000원. 이때부터 그냥 쭉 모았다는 뜻이에요. 모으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했다는 뜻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세력들이나 기관, 외인들, 뭐 사모펀드 이렇게 평균 단가를 좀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하나의 참고용이죠. 연기금 같은 경우는 지금 15,000원이죠. 평균 단가가. 이렇게 지금 매수했던 흔적이 있잖아요. 여기 중간에 또 차익 매도도 하고 이런 식으로 평균 단가를 맞춰가거든요. 추정 평균가를 봐서 평균 단가를 보고 지금 현재가를 비교해 가면서 어느 정도 이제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추정 평균가입니다. 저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저거 항상 체크하셔야 되고요. 웬만해서는. 자, 삐아 다시 한번 패턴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N자 패턴인데 최고점 찍었죠. 근데 지금 추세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 분석을 할 때. 추세는 이평선 우상향 중입니다. 지금. 고점 찍고 어제 매수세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 갭상승. 추세는 우상향. 여기서 종가에 30분봉 기준이에요. 여기까지 지지라인 황금선. 항상 지지나 저항 라인은 이평선 기준으로 잡으라고 했잖아요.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박스권이거든요. 30분봉 기준으로 이평선만 안 무너지면은 스윙 관점으로 충분히 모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체크해야 될 부분 보세요. 지금 지수가 코스피, 코스닥 해서 선물까지 전부 다 지금 폭락 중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는 상당히 지금 좋은 이제 패턴이거든요.
지금 장중에 지지를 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 주가를 지금 방어하고 있는 거고요. 이 지수가 종가에 한 2시 반 넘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 종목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종가 베팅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종가. 지수가 이렇게 빠지는데 지지를 받고 있으면은 이건 어떻게 보면 기회예요. 기회. 그러니까 항상 이런 패턴을 기억하고 계세요. 지수를 보면서. 3분봉 기준 이 캔들이 이평선 여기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종가 베팅 패턴으로 가는 거고요. 이 위치에 그냥 이렇게 박스권으로 여기에 그냥 횡보하고 있으면 스윙 패턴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라인이 지지 라인이에요. 이렇게 박스권. 항상 지지나 저항은 이 이평선 기준이나 그 전 이평선이 없을 경우에는 그 전 캔들 최저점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최저점이 뭐냐면은 매수세거든요. 여기가 평단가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주체가 들어왔을 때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매수 가격이 이제 지지라인 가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점은 항상 저항 가격이고요. 지지와 저항을 잘 판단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처음에는 좀 잘 힘든데 어느 정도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주가의 패턴을 이해하게 되면은 지지와 저항을 보는 게 되게 쉬워져요. 지지와 저항만 잘 봐도 일단 50%는 일단은 수익 보고 들어갈 거예요. 다시 일봉 차트 기준으로 B야 만약에 종가에 여기 아래 꼬리 달리게 되잖아요. 지지 받으면서. 그러면 스윙 패턴으로 확실히 갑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지지를 못 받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일단 패스하셔야 돼요. 그래서 장중에 매수하시면 안 되고 종가에 매수하셔야 됩니다. 장중에 매수하는 거는 단타 기준이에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 이렇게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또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빠졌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지지라인 잡고 1차 지지, 2차 지지예요. 이렇게.
일단 삐아는 추세가 지금 우상향 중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좋은 패턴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한 번 더 모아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가면은 여기 한 번 더 신고가 전고점 뚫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니면은 여기 전고점에서 이렇게 저항이 막혀서 이렇게 또 빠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H현대 마린 솔루션인데요. 마찬가지예요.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3분봉 다음에 그 다음에 양봉 뜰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오늘 양봉이 떴어요. 윗꼬리 맞는 거는 여기 물량, 매물대, 매물 소화, 그리고 오늘 지수가 매우 안 좋아요. 지수가 하락지수인데도 주가를 방어해주고 있으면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패턴입니다. 흐름이 되게 좋아요. 똑같아요. 자, H현대 마린 솔루션 0796 메뉴창 봐도 추정 평균가 보통 14만 5천원, 14만 5천원에서 14만 7, 8천원이거든요. 그럼 지금 현재 가격이 14만 5천원이에요. 그리고 지지를 받고 있고, 그럼 스윙 관점으로 매수 타점이란 뜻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스윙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이고요. 이렇게 박스권이고요. 여기 최저점이 지금 높여가면서 우상향 중이에요. 이것도 이제 매집이고요. 여기 16만원 찍고 이렇게 빠져서 추세가 꺾이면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여기 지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지받고, 그럼 지지가 점점 높아지고 있죠. 우상향 중인 패턴이고요. 항상 이런 패턴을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렇게 지지라인을 이제 지켜준다는 거는 상당히 이제 스윙 관점으로 좋은 패턴입니다. 만약에 여기 지지라인이 깨지면은 여기가 1차 지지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처음 여기 매수세가 들어왔을 때 여기가 2차 지지라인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지선을 잡아주시면 돼요.
왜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냐면은요, 아까 삐아 때도 말씀드렸듯이 저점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여기가 평균 단가라고 보시면 돼요. 주가 방어원 주체가. 그래서 여기 저점까지 다시 빠지면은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 지지라인이 깨지면은 이제 투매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여기 지지 깨지면 무조건 대응하셔야 됩니다. 오전장은 여기까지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오후장에 이제 다른 종목 나오면은 또 이제 강의 레코딩 해드리겠습니다.